안녕하세요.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립니다. 인콘이 당일 상한가를 갔는데 액면병합 상한가가 현재 트렌드입니다. 보면은 제이스테판 여기 액면병합 있죠. 에치에프알도 액면병합 했는데 상한가는 가지 않았지만 이렇게 상승을 했고요. 인콘도 마찬가지로 액면병합, 주식병합 이렇게 해서 상한가를 갔습니다. 제가 이전에 사실은 제이스테판 영상을 찍었는데 좀 작전주 같은 느낌이 들어서 영상을 안 올렸거든요. 좀 아쉬운 마음이 듭니다. 만약에 올렸다면은 인콘을 준비를 할 수 있었을 텐데 그게 조금 아쉽네요. 5월 23일 장 종료 후에 기사가 100억 규모 3자 배정 유상증자 결정이 나왔습니다. 유상증자 중에서도 3자 배정은 호재로 받아들여지죠. 반면에 이제 주주들한테 배정을 하는 유상증자는 이제 악재로 받아들여지고요. 그리고 이제 9시 43분에 상승 이유를 미 자회사 호재 거래재개 첫날 급등이라고 나왔습니다. 그래서 자회사인 자이버사 테라퓨틱스가 염증 조절 복합체 억제제를 이제 독점 라이선스 계약을 체결한 데 따른 것으로 보인다고 말을 했습니다. 그래서 더 자세한 기사가 있는데 이 라이선스 체결이 자이버사의 파이프라인을 보완할 주력 물질로 각광받고 있기 때문에 이제 이런 체결이 중요하다고 언급을 한 거고요. 역시 제약바이오 주는 관련 업계 종사자가 아니라면은 이 약에 대해서 이해하기도 좀 힘들고 대충 시장에 관심 받고 있구나 정도밖에 이해를 못하는 점이 좀 안타깝습니다. 근데 이거를 전부 다 저는 알 필요가 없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 이유는 이제 단타를 치시는 분들은 이제 매일매일 새로운 종목들이 나타나잖아요. 그러면 그 종목에 대해서 정말 자세히 다 안다는 것 자체가 약간의 효율성이 좀 떨어지는 시간 낭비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시세가 나올 때만 매매를 하면 되기 때문에 항상 다른 뉴스로 다른 호재로 상승하지만 상승하는 패턴은 다 비슷비슷하거든요. 그래서 정말로 큰 돈으로 장기 투자를 할 게 아니라면은 종목에 대해서 대충 이런 이슈가 있는지 정도는 까지만 생각을 하고 이제 매매를 하는 게 좀 더 좋아 보입니다. 그래서 시간을 종목 공부하는데 전부 다 쓸 수는 없잖아요. 그래서 그때그때 무슨 이유 때문에 상승하는지 정도까지만 확인하는 거를 좀 추천드립니다. 그리고 요즘에는 유튜브나 다른 공부할 수 있는 누가 정리해 놓은 것들이 인터넷에 많이 있기 때문에 그거 한 번 정도 읽어보는 것도, 영상을 시청하는 것도 괜찮아 보입니다.
인콘 시가총액은 1600억이고 투자자는 이제 거래 첫날 외국인 팔고, 외국인 사고 기관 팔았습니다. 개인이 엄청나게 많이 샀네요. <clears throat> 분봉으로는 이제 장 초반에 이렇게 급등을 이렇게 등락을 이렇게 왔다 갔다 하다가 이제 막판에 상한가를 간 거고요. 이제 호가창을 이제 한번 살펴볼 건데, 그 전에 인콘을 제가 왜 다뤘냐면은 이유가 있습니다. 액면병합, 제가 앞서 보였듯이 제이스테판, 에치에프알, 인콘 모두 다 공통점이 액면병합입니다. 이게 현재 트렌드이기 때문에 이제 이 영상을 보신 분들은 정말로 이제 돈을 벌고 싶다 하면은 액면병합해서 이제 상장하는 날, 종목을 그 상장하는 그 날에 매매를 하시면 됩니다. 그런 종목을 누가 떠먹여 주진 않죠. 자기가 찾아봐야 되는 거고요. 물론 제가 찾았다면은 뭐 여기서 언급을 드릴 수도 있겠지만 저도 아직 안 찾았거든요. 그래서 이런 거 찾는 거는 뭐 한 2시간 정도, 1시간 정도 쓰면은 찾을 수 있거든요. 그래서 최대한 찾아보고 없으면은 못하지만 있으면은 또 수익을 볼 수 있는 기회를 줄 수 있기 때문에 부지런한 사람이 돈을 벌 수 있는 겁니다. 그럼 이제 호가창 살펴보겠습니다. 아마 장 초반이 가장 궁금할 텐데, 이제 이렇게 12% 뜨는 거는 이전에 이제 제이스테판이나 그런 종목들을 본 사람들이 미리 이제 인콘을 찾아서 들어오는 사람들도 좀 많았겠죠. 그런 사람들이 많았기 때문에 이제 12%로 이렇게 뜬 거고, 그런 사람들을 이제 뭐 털어낸다? 그런 미리 이제 가지고 있던 사람들은 매도를 한 거죠, 여기서. 그래서 급락을 하고 이제 다시 반등하는 것도 보겠습니다. 그래서 VI 상승가가 2640인데 그 위에서 이제 동시호가가 이제 형성이 되었기 때문에 2분이 지나서 이렇게 시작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제 시작한 상태고요. 이렇게 위로 이렇게 사는 물량들은 상한가 기대감에 사는 거죠. 보통은 상한가 가는 종목이 이렇게 해서 순식간에 물량을 잡아먹으면서 그 상한가에 마감을 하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그런 것들을 경험했던 투자자들은 여기서 그냥 위로 그냥 사버리는 겁니다. 왜냐면 상한가 갈 것 같으니까. 근데 실제로는 상한가를 못 갔죠. 지금 못 가고 급락을 했습니다. 손실이 엄청 크겠죠, 이 위에서 산 사람들은.
이런 것도 확률적으로 접근을 하는 겁니다. 뭐 이런 거에서 이제 손실을 볼 수도 있고, 근데 다른 종목에서 상한가를 먹고 다음날에도 갭이 떠서 수익을 크게 본다면은 손익비를 맞출 수도 있는 거죠. 기대값 계산하면은 플러스가 나오는 방법이 나올 수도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이제 가차없이 지금 던졌죠. 누가 던졌는지 모르겠지만 기존에 가지고 있던 사람들이 던졌겠죠. 그렇게 해가지고 하락 VI까지 걸려버렸습니다. 여기서 던지고 조정 받치고 다시 하락해서 VI 걸리고요. 그러니까 동시호가 때 상승 VI 걸리고 지금 10분도 안 돼서 다시 하락 VI 걸렸습니다. 등락이 엄청나게 큰 종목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에서 단타를 치려고 하면은 무조건 털리죠. 이런 종목에서는 그냥 소액으로 한번 그냥 사보는 그런 느낌으로 접근을 해야 됩니다. 급등락이 심하기 때문에 안정적인 단타를 하기에는 좋아 보이는 종목으로 생각되지 않고요. 이렇게 하락 VI 걸리고 이제 다시 올라가 버리죠. 매수세가 이제 들어옵니다. 지금 들어오고 있죠. 매수세가 이제 들어오면서 그 조정을 거치는 그 가격대까지 다시 올라와 버렸습니다. 누가 지금 위로 몇만 주씩 쓸어 담고 있죠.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이제 상한가 갈 때 호가창을 보겠습니다. 지금 현재 15분 봉으로 보면은 약간 고개를 들었죠. 위로 올라갈 수도 있을 그런 상태고 상한가까지 4% 남았습니다. 이제 그 키움 시점투자대 월화수목금님도 이럴 때 이제 지켜보고 있다가 상한가 가는 그 첫 스타트에 사버리거든요. 만주 누가 시작했죠. 2만, 만주 또 3만주 들어왔습니다. 이때 이제 매수를 들어가면 됩니다. 지금 이제 매수 들어가는 시기고요. 물론 사고서 떨어질 수도 있는데 지금이 타점이 맞습니다. 그래서 손절을 해도 짧게 할 수 있고 올라가면 상한가를 먹는 거거든요. 그리고 다음 갭도 노려볼 수 있는 그런 자리고요. 그래서 살 때 지금 막 만주, 3만주씩 들어오잖아요. 이때 같이 사야 됩니다. 그래서 이제 누가 이제 스타트 끌으면서 올라가서 상한가 이제 터치를 했습니다.
그리고 이제 한 가지 말씀드리고 싶은 게 있는데, 이제 인콘이 상한가를 이렇게 찍었는데 보면은 여기에 지금 상이 풀린 흔적들이 이렇게 있죠. 이럴 때 이제 매수를 여기서 계속 홀딩을 할 거냐 아니면 상한가에 매도를 할 거냐 했을 때 저의 관점은 매도입니다. 그래서 매도를 해야 한다고 생각하고요. 상한가가 풀린다는 거는 누군가 대량 매도를 해서 지금 다 털었다는 거거든요. 이 자리에서 상한가에 가는 종목들 보면은 매수 잔량이 위로 다 쌓여 있기 때문에 지금 더 상승하지 못하고 상한가가 이제 유지가 되는 거잖아요. 그 물량이 크게 걸려 있는데 거기에 누군가 이제 던졌다는 겁니다. 던져서 지금 이렇게 풀린 거는 매도하는 사람이 있었다는 거는 확실하죠. 그게 저는 뭐 세력인지 아닌지 그런 거는 생각하지 않고 매도하는 큰 물량을 매도했던 사람이 있다는 거는 이제 여기 차트로 이제 드러나는 거죠. 그래서 이렇게 상한가를 마감했어도 물론 이러다가 이제 점 상한가 갈 수도 있죠. 계속 저는 이제 이렇게 터는 것들이 있었다는 거는 좋은 흐름이 아니라고 생각을 합니다. 뭐 이런 거는 뭐 세력들이 이제 트릭을 써가지고 이렇게 약한 것처럼 상한가 풀리면서 개미 털고 다시 물량 잡아서 다시 상한가 마감하고, 근데 그렇게 저는 생각하기보다는 그냥 합리적으로 누군가 여기서 이제 상한가를 풀 수 있을 정도로 물량들을 던졌다. 물론 혼자서 다 던진 게 아니라 누군가 이제 큰 물량을 던지니까 따라서 다 상한가에 매도를 한 거죠. 그래서 풀린 거고요. 그래서 다음날 이제 어떻게 될지는 이제 뭐 제이스테판이나 뭐 에치에프알 이런 거 보면은 대충 흐름이 예상이 가겠죠. 제이스테판 같은 경우에 점상한가를 가거든요. 그래서 분봉으로 보면은 그 거래 재개일 날 점상한가를 갔습니다. 이렇게 강력하게 점상한가 가니까 다음날도 점상한가 가서 세 번째에서 이제 풀렸죠. 그리고 거래량이 가장 많이 터진 게 여기 음봉이 나오는 터는 날, 이날에 가장 물량이 크게 나왔습니다. 제이스테판 시가총액은 900억대고요. 인콘은 1600억대입니다. 그럼 이상으로 영상 마치겠습니다.